자, 제가 오늘은 부천시 중동에 나와 있습니다. 중동 이렇게 먹자거리에 나와 있네요. 앞쪽으로 이렇게 조마루 감자탕이 보이고, 이쪽에 보니까 노블레스 모텔이 있고, 그 1층에 드디어 간판이 멋지게 올라갔네요. 온달집 중동 부천 중동 롯데점이라고 해서 요렇게 굉장히 여기가 규모가 커요. 생각보다도. 요렇게 해서 온달집 부천 중동점이 다음 주에 오픈하게 됐다는 소식을 여러분들한테 전해드릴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자, 근본에 유니콘 시스템하고 MOU를 체결하고 유니콘 대한민국 대표 초벌기라고 할 수 있는 유니콘 직화훈련 초벌기 2구 특대 부스 후드형을 오늘 성공적으로 설치했다는 소식을 여러분한테 전해드릴 수가 있게 됐습니다. 자, 여기는 유니콘 시스템 신찬우 대표입니다. 온달집은 저 강남구 가로수길에 보면 온달집 본점이 있어요. 그래서 가로수길 핫플레이스로 요즘에 아주 승승장구하는데, 요 몇 년 사이에 이 코시국 시대에 아주 요즘에 프랜차이즈가 활발하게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요즘 같은 난세 시절에도 한 달에 거의 뭐 한두 개 정도 이렇게 나갈 정도로 이렇게 하고 있는데, 온달집 같은 경우는 기존에 우리가 포차안주라고 하죠. 닭다리살 닭똥집, 무뼈닭발, 양념꼼장어, 이게 4대 천왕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숯불포차구이 전문점으로서는 대한민국 1등 숯불포차 전문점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드디어 온달집이 이렇게 부천 중동에 먹자거리에 이렇게 들어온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앵글을 한번 돌려서 보면 바로 앞쪽으로 조마루 감자탕이 보이네요. 조마루 감자탕이 보이고, 요렇게 먹자거리가 부천 중동 대표적인 여기가 차 없는 거리라고 하죠. 차 없는 문화의 거리라고 해서 요렇게 먹자거리가 형성이 되어 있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가 한 반경 한 2km 정도는 되는 것 같아요. 저쪽 끝으로 보면은 롯데 부천점이 있고 이렇게 보이는 걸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안쪽으로 들어가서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따라와 들어와 보시죠. 자, 제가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왔습니다. 온달집 같은 경우는 대한민국 1등 숯불 포차구이 전문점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 우리가 그전부터 이런 포차집에서 많이 했었죠. 닭다리살 닭똥집, 무뼈닭발, 꼼장어, 요것을 숯불 직화구이로 레알 100% 숯불 직화구이로 해가지고 요즘에 아주 인기몰이를 하고 있는 업소가 온달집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 부천 중동에 이제 롯데점이 근본에 이렇게 새롭게 오픈하게 됐는데, 여기도 역시나 이렇게 보시게 되면 닭다리살 닭똥집, 꼼장어, 무뼈닭발, 이것을 레알 100% 숯불 포차로 한다는 것이 온달집의 가장 큰 특징이라고 할 수가 있겠고, 치즈떡볶이, 심야 오뎅탕, 간장마요밥도 아주 여성분들이 인기가 좋다고 합니다. 저녁에는 또 이렇게 해서 심야 우동하고 홍합탕도 계절 메뉴로 내고 있어서 좋은 인기몰이를 하고 있다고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여기는 이렇게 지금 오픈된 곳을 보여주고 있는데 아직 지금 한참 인테리어를 이렇게 지금 진행 중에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한 테이블은 한 18테이블, 20테이블 정도 들어올 예정이라고 보여주고 있는데, 온달집 같은 경우는 이제 안쪽에 주방이 있는데 주방 안쪽에다가 이렇게 초벌기랄지 모든 시스템을 설치한 케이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같이 한번 주방 안쪽으로 들어가서 자세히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주방 안쪽으로 들어왔어요. 주방 안쪽으로 들어오면 저 벽 쪽을 향해서 되어 있고 앵글을 이렇게 돌려서 보게 되면 이제 홀을 바라보고 있는데 이 안쪽에다가 유니콘 참수 직화구이 초벌기 2구 특대 부스 후드형을 제가 노상 그리지 않습니까? 이순신 장군의 거북선처럼 됐다마는 이렇게 오늘도 아주 멋지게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유니콘 초벌기에 대해서 오늘도 굉장히 많은 전화가 전국적으로 왔는데 요 사진을 자세히 보고 제가 디테일하게 한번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유니콘 초벌기 같은 경우는 하부에 본체 바디가 있고 중간에 강화유리 부스가 있습니다. 강화유리로 이렇게 돼 있죠. 삼면을 강화유리로 막아줬습니다. 그리고 상부에는 이렇게 하우스 후드라고 해서 이렇게 후드를 접어가지고 이렇게 상부로, 이게 그래서 하부에 본체 바디, 중간에 강화유리 부스, 상부에 하우스 후드까지 이게 1대1대1로 이렇게 완전히 어떤 피라미드 형태로 이렇게 세팅을 해주는 것이 유니콘 초벌기만의 가장 큰 특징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왜냐하면 이러한 밀폐된 공간에서 숯불 직화구이를 한다는 것이 생각보다도 이렇게 쉽지가 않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시행착오를 거쳐가지고 뭐 드럼통을 놓고 깡통 바베큐를 놓고 한다든지, 얼마 전에도 제가 저 김포 구래동에 그 쪽갈비 전문점으로 아주 승승장구하고 있는 인생극장 김포 구래점도 해줬지 않습니까? 그런 그 막강한, 우리나라에서는 뭐 또 쪽갈비 하면 인생극장 아닙니까? 그런 데에서도 이런 것을 유니콘 초벌기를 선택할 정도로 이런 밀폐된 공간, 여기도 보면 주방 안쪽입니다. 주방 안쪽에다가 이렇게 완벽하게 제어를 해줄 수 있는 것은 대한민국에서 유니콘 초벌기가 1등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왜냐하면 유니콘 초벌기 같은 경우가 벌써 업력이 제가 35년 차입니다. 업력이 35년 차고 이런 초벌기 쪽으로만 한 것이 벌써 15년이 넘어갑니다. 그래서 많은 시행착오를 거쳐가지고 지금은 거의 퍼펙트하니 이렇게 출시가 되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많은 또 이런 프랜차이즈 업체 대표적인 업소가 이런 온달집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요즘에 같은 때도 이런 난세 시절에도 꾸준하게 프랜차이즈가 나가고 있지 않습니까? 이런 뒤에서도 검증된 아이템이라는 거죠.
레알 100% 이렇게 숯불 포차를 하려고 마음을 먹으면 유니콘 초벌기를 능가하는 것이 없다고 그 본사에서도 강추를 해요. 그래서 저희도 그런 면에 감사를 느끼고 최선을 다해서 이렇게 세팅을 해주고 있습니다. 제가 가까이 가서 보시게 되면은 유니콘 초벌기 같은 경우는 요렇게 1구, 2구가 있습니다. 화구가 두 개가 있으면은 2구형이라고 하고 화구가 한 대가 있으면은 1구형이라고 합니다. 자, 요렇게 보시게 되면은 이게 이제 기본 스댄 봉석쇠라고 하죠. 요렇게 제가 들어 보이죠. 요렇게 돼 있고 하부에 이렇게 스댄 수통이 있습니다. 스댄 수통이 돼 있고 요거에다가 요거 이제 스댄 봉석쇠, 얇은 스댄 봉석쇠입니다. 왜냐하면 온달집 같은 경우가 무뼈닭발이랄지 닭다리살, 무뼈닭발, 양념꼼장어 이렇게 하기 때문에 양념류를 위주로 하는 데는 저희가 이러한 스댄 봉석쇠를 권장을 합니다. 이것도 또 얇은 게 있고 두꺼운 게 있습니다. 근데 삼겹살이나 오겹살이나 뭐 요즘에 통항정살 같은 경우는 또 무쇠 그릴링 석쇠, 무쇠 그 서스 마르봉 석쇠라는 것이 굉장히 두꺼운 석쇠가 또 별도로 있습니다. 그리고 또 석쇠 불고기를 하신다는 분이 있어요. 오늘도 방금 석쇠 불고기 쪽으로 전화가 왔는데 이게 뭐냐면 간장 불고기나 고추장 불고기를 대패살 마냥 얇게 진행을 하실 분들은 겹석쇠를 가지고 하는 것이 맞습니다. 겹석쇠를 가지고, 이게 양면 겹석쇠죠. 겹석쇠를 가지고 위에서 이렇게 에둘에둘에둘에둘 돌려가면서 하는 것이 또 맞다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유니콘에서는 이러한 그 초벌기를 이렇게 구축을 해주고 각 업소 업소 메뉴가 다 틀리지 않습니까? 예를 들자면 온달집 같은 경우는 닭다리살 닭똥집, 무뼈닭발 양념꼼장 이런 양념류를 위주로 하고 또 여기다가 통삼겹이나 또 돼지갈비나 또 그걸 하신다는 분도 있고 인생극장 마냥 또 쪽갈비를 하신다는 분도 있고 또 아침에 전화, 내일은 제가 천안 안서동에 곱창집에 들어갑니다. 안서동 곱창집에 들어가는데 또 곱창집은 곱창집에 맞게 다양한 석쇠 종류가 갖춰져 있습니다. 그게 가장 중요합니다. 내가 어떤 메뉴를 하느냐에 따라서 석쇠 종류를 적정한 것을 선택을 해서 진행하는 것이 맞다고 보여집니다. 지금은 또 이렇게 제가 이것도 몇 번 설명을 했죠. 이렇게 전면 개폐 방식으로 이렇게 앞에 세이프가드 방열판이 장치가 되어 있고 상부에 저렇게 보시게 되면 제가 상부에 이렇게 구찌를 만들어 놨어요. 이렇게 해서 이쪽으로 해서 상부로 해서 외부로 배기덕트 라인 250파이 배기덕트 라인을 개별적으로 업체 측에서 또 이렇게 해서 그 건물이 3층이든 5층이든 건물 옥상까지 반드시 빼기를 권장을 합니다. 그걸 입상 덕트라고 하죠. 그래서 관 사이즈는 250파이 spiral duct를 저희가 권장을 합니다. 그래서 건물의 층고에 따라서 F28, FSP라는 이 뭐 1.5마력짜리, 그 다음에 F29 2마력짜리, 뭐 2.5마력짜리, 건물 층고에 따라서 시로코 팬이라고 하죠. 박스 팬이라고 하는 송풍기를 별도로 강제 배기 방식을 해야 됩니다.
유니콘 이 초벌기 자체에는 송풍 시스템이 없어요. 물론 이 자체에 그 모타가 있습니다. 모타가 이제 송풍기가 있어서 그걸로 숯불의 강약을 조절을 해요. 지금 이렇게 하부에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보시게 되면 서랍이 있지 않습니까? 여기에다가는 반드시 물을 채우고 있는 겁니다. 유니콘은 습식 방식이에요. 물론 일이 이제 재하고 기름이나 이런 거 떨어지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게 습식 방식이라는 것이 국내 최초로 유니콘에서 개발한 아이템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왜냐하면 재나 기름이 물로 떨어져야 청소하기가 편하다는 거, 그걸 보여주고 있습니다. 요렇게 보시게 되면 지금 명판이 보이죠? 유니콘 시스템이라고 해서 직화구이 오프닝 파운드리 시설 전문업체 유니콘 시스템이라고 돼 있고, 유니콘 참수 직화초벌기, 유니콘 태닝 전기오븐기, 요즘에 아주 승승장구하고 있죠. 뭐 떡갈비를 한다든지 통닭을 한다든지 요렇게 또 담양식 숯불 직화초벌기, 그 다음에 실실석쇠 세척기랄지 유니콘 불안나로스타, 백호수통 불안나로스타는 대한민국 1등 아닙니까? 삼겹살을 구는데 정말로 불이 안 나게 할 수 있는 것이 유니콘 정품 불안나로스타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또 중요한 것이 아궁이 숯불 착하기예요. 국내 최초로 육무 방식이 도입된 무전원, 무가스, 무송풍, 무연기, 무먼지, 평생 무고장 방식이라 해서 아궁이 숯불 착하기가 요즘에 아주 승승장구하고 있다는 소식을 전해드릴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자, 유니콘 초벌기 같은 경우는 요렇게 보면은 여기 빨간 버튼이 있죠. 요게 송풍 모타입니다. 이게 배기 모타가 아니에요. 이것은 숯불의 세기를 여기다 숯불을 넣을 거 아닙니까? 그래서 숯불의 강약을 조절하는 것이 여기 각 1대1로 이러한 송풍 모타가 작동이 돼 있다는 거, 그것을 보여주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유니콘 제품 같은 경우는 이렇게 all 서스로 돼 있고, 이 구형 같은 경우가 가로 사이즈가 1480이 나와요. 폭이 700이 나오고 바닥에서 이 후드까지 높이가 기본 사이즈가 2350이에요. 그러면 여기도 지금 보시다시피 후드하고 천장고하고 한 500 정도가 떨어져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천장고가 보통 한 2700, 800이랄지 3000은 나와야 이게 상향식으로 배기덕트 라인을 연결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또 만약에 천장이 낮은 경우는 측면으로 빼는 경우도 있어요. 측면 토출로 해가지고 이제 빼는 경우가 있다는 거. 그래서 그것은 저희가 이것이 상담이 오면 제가 먼저 현장을 가가지고 어떤 식으로 진행할 것인가를 서로 일머리를 조율을 하고 진행하고 있다는 거, 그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1등 초벌기로 아주 요즘에 대박집의 비밀병기, 절대병기로 요즘에 승승장구하고 있는 유니콘 참수 직화운전 초벌기로 전국에서 정말로 많은 이제 이 예비 창업자들이 관심을 가져주시고 전화를 오는 것에 대해서 너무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저도 가급적이면 이러한 것을 소개할 때 좀 더 악마의 디테일이라고 하죠. 좀 더 디테일하게 설명을 해주려고 하는데도 제가 좀 부족한 부분은 문의가 오면은 제가 또 문자로 자세한 내용은 문자로 다 내용을 공지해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이즈랄지 가격이랄지. 우리나라 사람은 그래요. 먼저 전화 오면은 사이즈도 안 물어보고 무조건 가격부터 물어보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저희도 지금 이 기계만 해도 몇십 가지가 돼요. 모델 자체도 너무나 많기 때문에 제가 동영상을 한 1500개 정도를 올려놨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정확히 어떤 것을 동영상을 좀 보시고, 아, 내가 어디치를 보니까 이런 것을 이렇게 세팅을 해주는지는 견적이 어느 정도 나옵니까? 요렇게 물어주시면 제가 좀 더 확실하게 여러분들한테 견적이랄지 이런 것을 제가 드릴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해서 부천시 중동 요즘에 아주 대한민국 1등 숯불포차구이 전문점으로 승승장구하고 있는 온달집 부천 중동 롯데점이 그랜드 오프닝을 앞두고 있다는 소식을 여러분들한테 전해드릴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해서 부천시 중동 먹자골목에 나와가지고 요즘에 대한민국 1등 숯불 포차구이 전문점으로 아주 승승장구하고 있는 온달집 중동 롯데점이 그랜드 오프닝을 앞두고 있다는 소식을 여러분들한테 전해드릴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자, 난세지절이라고 하죠. 뭐 코시국이라고도 하는데 정말 어렵습니다. 어렵다고 해서 누가 나를 안 도와줍니다. 스스로 액션을 취하고 뭔가 행하지 않으면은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는 것을 말씀드릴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어려운 시절에 또 이렇게 용단을 내리셔가지고 또 그랜드 오프닝을 하는 이만큼 한번 우리 여기 대표님께서 대박행진으로 승승장구하는 모습을 기대해 보겠습니다. 자, 여기는 유니콘시스템 신찬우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